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씬스틸러 시간입니다. 네, 김신애 씨 모십니다.
네. 네.
오늘은 악역의 테마는 뭡니까?
네. 대한민국을 끝내는 사람들. 네, 진짜 이러다 대한민국을 끝날 것 같아요.
아, 끝장내요. 악역.
예, 엔더라고 해봤습니다.
자, 엔더. 4위는요?
네, 전해철과 아이들 이제 끝내러 들어가는데 요즘에 법 내려온다 이런 노래 유행인데 박범계가 이 사법부를 아주 끝내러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고요.
전해철과 아이들. 예, 예. 그거 지금 노래 재밌더라고요. 어, 예,
이 황희라는 사람도 오늘 또 원래는 저기 서울에 또 국회의원이지 않습니까?
음, 어,
양천구. 근데 요번에 다 직위를 받으면서 이 사람들이 다 전해철 라인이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전해철 라인이 장악을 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던데요. 하나씩 박범계를 보시면, 네.
그 부엉이 모임 거기 멤버들이잖아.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제 양정철과 전해철, 이게 이제 다시 비교가 되면서 손혜원이 저도 일부러 손혜원 TV를 절대 구독은 안 하지만 가서 왜 손혜원이 양정철을 막 신랄하게 까거든요.
예. 삼철. 예. 예. 봐요? 음. 아. 음.
그런 것들을 이제 내부 분열인데 손혜원은 이제 양정철, 자기가 생각할 땐 양정철은 자기가 실세였던 거예요.
예. 네.
김정숙, 그러면서 계속 말하는 거는 자기는 정숙이랑 친구 아니다.
어. 아.
동창은 맞으나 친구는 아니다. 그들이 하는 항상 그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예.
근데 어쨌든 핵심은 양정철이 본인들 열린민주당 때 그렇게 이제 정리하면서 문재인은 양정철을 싫어한다.
음.
그 얘기를 계속 강조해요.
웃기고 앉았네.
손혜원이 아주 분노에 차서, 왜냐면 <coughs> 제가 저도 놀랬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coughs> 왜 그러냐면 양정철은 일찍부터 계속 언론 플레이를 했대요. 손혜원 말은.
음.
그래서 계속 들어가려고 청와대를 들어가서 장악할 모든 홍보 저기를 했었으니까 거기다 어쨌든 부정선거 기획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문재인한테 크게 찍혔고 계속 손혜원이 그 얘기를 해요. 당신이 총선에 한 일을 우리가 알고 있다.
음. 그럼 부정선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보십시오.
예.
이게 이게 무슨 저는 아니 이게 이제 전해철 라인이 일단 잡았는데 여기 사실 비유로 치면 여기 일진도 아니고 이진들이 이제 장악을 한 건데 숨겨진 일진 얘기는 이제 어쨌든 양정철 라인이 가장 핵심이죠.
지금 이걸 뭐 부정선거를 까겠다는 거야? 뭐야? 예.
거기는 이근형, 거기 이근형 사무실을 아는 분이 있는데요. 그냥 이근형은 원래부터 이 민주연구원장하고 부원장 한 거 아닙니까? 근데 거의 100여 명의 직원이 있대요.
네.
이미 가동되고 있는.
아, 그럼.
예, 밖에, 그러니까
부정선거 양정철과 이근형이 한 건데 뭐.
예, 예. 근데 밖에서 월급 주고 있는. 그게 그냥 상시 그렇게 해왔던 것들이 있어 왔대요.
예. 그 돈이 어디서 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100여 명.
네, 그랬던 자들인데 손혜원의 말은 문재인한테 크게 찍혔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일부러 이렇게 제가 뮤트하고 보잖아요.
예.
손혜원의 분노가 있고, 왜냐면 손혜원은 이미 본인은 이제 이사를 가요, 목포로.
음. 음.
자기 남편하고 무슨 어디 뭐 이러면서, 왜 그러냐면 이제 서울에서 끝난 거예요. 자기 권력 게임이 다 끝났고, 이 악에 몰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양정철 너 이 새끼 이거예요.
어. 음.
그러면서 양정철 너, 그리고 일러 바쳤겠죠, 여러 가지로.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결국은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부정선거는 누구보다 좌파가 더 잘 알고 있다.
당연하지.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문재인한테 찍힌 핵심적인 요소가 그것 같습니다. 왜냐면 180석을 만들어버렸잖아요. 적당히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들 놀래고, 왜냐면 그게 보고 라인이 이미 들어갔으면 왜 그렇게 놀랍니까?
적당히 만들. 음. 어.
그러니까 그게 아주 문재인이 대노하는 일이었다는 식의 표현들이 손혜원이 양정철을 향해서 하거든요.
아. 아.
이제 너는 끝났다.
음.
왜냐면 사실은 골로 가게, 이 정권을 골로 가게 만들 수 있는 아주 큰 일을 저지른 거잖아요.
음. 음.
고마운 일이 아니에요. 180석 때문에 물론 뭐 지금 모든 입법을 통과하는 거는 그들 입장에서는 유일하게 남은 장점이겠지만 너무 티가, 왜냐면 범죄도요.
음. 근데 너무 티가 나가지고.
제일 잘, 제가 좀 이따 또 이재명 얘기할 때 하겠지만 요즘에 그 넷플릭스 드라마 1위가 경이로운 소문이라는 드라마예요.
어.
OCN에서 만든 건데 그냥 단독 1위입니다. 모든 거의 전 국민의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서도 그 뭐 이재명으로 대변되는 거기 신명희가 나와요.
드라마.
그 좀 이따 따로 얘기했지만 그 사람의 밑에 오른팔에 아들한테 그 어떤 건설사 회장을 살짝 이렇게 네가 알지? 그러면서 자기 원래 아들한테 아빠한테 인정받고 싶은 그 아들한테 슬쩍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아들이 죽이고 와요. 그 노인을, 그룹 회장을.
아. 손만 보낸 건데 죽여버리니까 이게 사건이 커지는.
네, 네. 그때부터 모든 것이 꼬입니다.
아.
비리가 다 밝혀지고. 그러니까 뭐는 거냐면요. 손해보라는 건, 야, 알지? 저 보수 괴멸, 그리고 적당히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알지?
적당히 해야 돼. 음.
그것이, 근데 거기서 그 아들이요. 왜 죽이냐면요. 이게 자기 아빠가 그 양아들한테, 이게 전해철과 양정철의 저는 이야기 비유를 이제 들고 싶은데요.
음. 예.
그 아들한테 9살짜리 아들이고 자기는 성인이에요. 근데 자기는 맨날 사람 죽이고 때리고 이런 용도로 씁니다.
예.
원래 아들인데.
예.
근데 재혼해서 난 아들한테는 얘가 막 애플망고 케이크를 좋아해요.
음.
그거 사오라고 얘를 시킵니다.
예.
얘한테는 사람들 때리는 거, 괴롭히는 거, 깡패 노릇, 뭐 사람 죽이는 거 이런 거 시키는 아들이고, 저기 지금 재혼해서 난 아들은 생일 때 그 장면을 봐요.
음. 예. 음.
화목하게 그 재혼한 아내랑 아이랑 애플망고 케이크를 사오라 그래서 그런 분노죠.
음,
어떻게 보면 저는 양정철에게 그 손혜원을 통해, 왜냐면 손혜원이 막 득득거리면서 자기는 왜냐면 물려 이렇게 권력으로부터 친구가 영부인임에도 불구하고 또 더불어민주당의 모든 홍보와 모든 것을 이끌고 김종인을 데리고 와갖고 모든 것을 다 세팅을 다 했던 사람으로 권력에서 밀려났잖아요.
음. 자기가 했다고 이제 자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밀려난 핵심이 양정철이거든요.
손혜원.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는 분에 차겠어요. 그리고 본인은 목포 사건이 다 이미 넘어가가지고 뭐 수사도 됐고 이제는 뭐 빼도 박도 못하게 전 국민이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제 이런 사람을 통해서 진실이 나옵니다.
음, 음. 아, 그렇지.
예.
그 내부 고발자지, 그게.
그쵸. 이제 왜냐 아쉬울 게 없어요.
막.
그걸 계속 강조해요. 나는 정수영 친하지 않다고. 예.
아,
그러니까 얼마나 열받겠어요. 제일 무서운 게 여러 가지 이제 권력이 무너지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
정수 계속 그래요. 과외만 같이 했을 뿐이지 제가 걔랑 친하지가 않아요.
아,
이럽니다. 그럼 뭐냐면 뛰어났겠습니까? 정숙 씨 얼굴 보세요. 정말 뭐 공부를 잘했겠습니까? 얼굴이 이쁩니까? <laughs> 미안해요. 근데 어쨌든 영부인으로서 그냥 막 그 퉁퉁하고 뭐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후덕한 그 이미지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어, 어,
아니 그러면 보세요. 뛰어나지도 않았던 애가 그렇다고 남편이 뛰어나지도 않은 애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헤쳐 먹었잖아요.
어.
그러면 그 은근히 열받는 게 있는 거예요.
나보다 못했던 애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영부인이 되고, 그래도 어떻게 이용해 먹으려고 했는데, 열심히 해느라고 했는데, 내 처진 꼴이 되니까 이것 봐라?
<clears throat> 손혜원 입장에서는. 예. 이용해 먹으려고 자기도. 예. 했는데 이용도 안 됐어. 네. 네.
너 한번, 정숙이 너 한번 보자.
네. 그러니까 두 가지죠. 두 가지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오,
왜냐면 일단은 그런데 지금 갖다 대놓고 못해요. 그때 조국 집회했던, 그러니까 이게 씬스틸러 저희가 4위에 전해철을 올렸지만 전해철은 겉 얼굴이고 저는 제가 볼 때는 뭐 실제, 왜냐면 그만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음,
왜냐면 양정철이 일도 잘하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 전에 제가 양정철 SBS에서 이렇게 영상 임종석 출판 기념회가 다시 이제 예전 영상을 봤는데요. 임종석하고 둘이 난리도 아니에요. 무슨 손을 애인처럼 양정철하고 잡았다 폈다 뭐 서로 이랬다 하면서 그들은 또 얼마나 쇼를 잘합니까.
음, 예,
근데 우리 그만큼 친하다 하는데 저는 그때 양정철을 다시 이제 양정철이 궁금해졌어요.
음,
이 양정철은 차기 권력을 만들어낼 줄 아는 기술자입니다. 부정선거도 이 사람이 노하우 갖고 있고요. 뭐 전해철이 누가 갖고 있겠어요. 양정철 그 멤버, 그 돈, 그 상시 몇백 명의 직원을 굴리는 해외, 요번에 미국 가서 뭐 자기는 이걸 갖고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나 이제 떠난다 내지는 뭐 전두환의 그때 장세동처럼 나는 충성을 하겠다 이러는데, 손혜원 같은 사람은 이제 어떻게든 양정철을 죽여야 되는 거죠.
예, 음, 장수, 예,
자기는 이미 끝난 사람이지만 득득득득 하는 거는 근데 저는 거기에 팩트가 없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뭐냐면 이미 문재인이 당신을 버린 건 오래전이다. 당신이 청와대 들어오려고 했을 때 지난번 비서관으로 못 들어왔을 때부터 끝난 거다. 이거는 저는 팩트 같아요. 그러니까 양정철은 근데 몸값을 높여서 어떻게든 나를 찾게끔 만드는 게 아주 기가 막힌 능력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이제 그들의 어떻게 보면 권력 실세의 몇 그룹들 있잖아요. 예전에 문재인 만들기 전에 그들이 다 함께 MT랑 그 갔던
예.
김경수부터 해가지고 김어준 차, 김경수, 드루킹 차 뭐 해가지고 쭉 몇 호차 해가지고 그때 그 문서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예.
저는 그 차 게임에서 거기도 손혜원 팀도 있죠. 손혜원 팀은 진짜 홍보팀이죠. 홍보팀, 그다음에 양정철 팀, 그들의 몇 팀 간의 지금 마지막까지의 싸움인 것 같은데요.
야, 난 그당 그게 생각나네.
일단은 네,
그 박근혜 대통령 그 촛불 붕괴로 무너질 때, 물론 이거 직접 비교 아닙니다.
네, 네, 다른 예,
거긴 이제 억울하게 무너진 가짜 뉴스예요. 근데 거기에 보면 그때 끝나갈 때 그 고영태하고 차은택이 있었어요.
네, 권력이 끝나갈 때, 네, 네,
고영태와 차은택이 서로 그 나중에는 이렇게 질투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제 무너진 꼴이 됐는데, 이제 여기서 손혜원과 양정철, 예, 그게 이제 서로 이제 힘이 강할 때는요, 이게 이렇게 안 돼요.
질투가 있었죠. 네, 아, 시작은 거기서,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근데 그때도 촛불 난동 가짜 뉴스에 막 언론이고 뭐고 휩쓸려지니까 내부에서 버틸 힘이 없으니까 막 이리 붕괴 저리 붕괴 막 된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도 이제 마찬가지지. 레임덕으로 얼마 안 남았는데 손혜원이 이제 그동안에 열받은 거, 내가 나를 이렇게 못 막아주고 나를 이렇게 부동산 투기꾼으로 몰고 하나도 방어를 안 해?
네. <laughs> 맞습니다. 손혜원이 또 고영태랑 친해요. 네.
그래, 어디야 정숙이 너 한번 보자.
내가 고생을 했는데.
양정철이 너 한번 보자. 이러고 나오는데 막 여기저기서 이제 이렇게 되네.
네.
아,
지금 그때, 맞아. 그때 느낌입니다.
어,
차은택, 고영태. 사실은 고영태를 손혜원이 그렇게 챙겼거든요.
음,
저쪽에서 이미. 그리고 김상교 버닝썬 그때 폭행 사건의 그 피해자인 김상교의 증언으로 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미 고영태 그들이 매번 모여가지고 좌파로 이미 자료를 다 넘겨준 거예요.
그렇지.
네, 태블릿 PC 건도 그쪽 안민석, 네,
그러니까. 그럼 이제 반대로 여기서는 이제 내부 분열로 손혜원을 통해서 이제 다 나가는 거지, 이제.
손혜원이 그 케이스, 네, 그럴 수도 있죠.
양정철의 이제, 예,
아직까지 손혜원은 그거죠. 나 그렇게 갖고 있어.
빨리 나, 대접해라.
나 죽이지, 나 목포 나 끝까지 죽이지 마 이거죠.
어,
그러면서 목포로 가요, 이 여자가.
어,
보통 내기입니다. 그러면서 남편하고 저기 월세살이를 가요. 이 여자가 월세 살 사람입니까? 그 창성장부터 거기 얼마나 꿈이 컸어요. 근데 예.
마지막으로 나 이거 건들면 이제 니들 너 죽고 나 죽자다.
근데 네. 근데 박지원이 뒤 받는 게 손혜원인데 박지원을 국정원장을 시켰잖아요.
음.
그럼 손혜원은 알겠죠. 이거 내가 나 죽는 각이구나.
난 그냥 안 죽는다 이거지.
네, 그냥 안 죽고 또 정봉주가 그 좌파에서 어쨌든 나꼼수의 멤버에서 제일 그래도 국회의원을 했던 자잖아요.
음. 어.
근데 이 정봉주가 나 혼자 안 죽어 하면서 이 동물만도 못한 짐승만도 못한 이씨 양씨 했단 말이에요.
했지. 예. 그 양신이 양정철이에요.
네, 거기가 그 열린민주당 핵심 멤버 아닙니까? 여기에 이제 최강욱 플러스 알파인데, 최강욱만 해도 원래 노무현 때도 그러고 왔다 갔다 자기 득되는 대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같이 골로 가는 거고, 이 손혜원하고 정봉주는요, 이제 정치도 못합니다.
그렇지. 음.
그리고 이 예능끼가 아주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방송도 잘하고. 저는 이 둘이 마지막에, 왜냐면 정봉주도 열받은 게 많거든요.
음.
김어준부터 이들한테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 분노의 에너지가 몇이 모이면 그들이 다 알고 있어요.
아,
왜냐면 우리 이게 항상 보십시오.
아,
그때도 고영태, 차은택이 밝힌 게 아니라 좌파들이 밝혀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요.
그렇지. 음, 맞아.
네, 그들은 그 안에서의 분노와 열등감과 그거를 잘 이용합니다.
어. 음,
그리고 해줘요. 그만큼 그 고영태가 또 그 당시에 이제 최서원 뭐 그 딸하고 또 사귀었다 안 사귀었다 뭐 그거까지 해가지고 다 거길 통해서 누구를 설득할지, 거길 통해서 누구를 증언을 받아낼지.
음. 아, 그렇지.
걔네 좌파는요, 애인 통해서 원래요, 그 백애니 송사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이런 얘기까지 좀 그렇지만 그 정말 사랑했던 사이 전 애인 거길 통해서 증언을 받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야, 뭐야, 오빠가 너 좋아했는데 야, 그거 하나만 좀 얘기해주라. 제가 인생이 달렸다. 너 그거 재산 그거는 너 지켜줄게. 야, 니네 집 니네 엄마는 다 날라가도 너만 지켜줄게. 다 말했잖아요.
예.
그 모든 것이 저는 우판 절대 그런 짓을 안 합니다.
근데 우파의 신살에서 이 좌파 같으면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그림을 만들어내냐면 <laughs> 이제 이렇게 가짜 뉴스를 만들어냅니다.
네, 아, 좌파, 예, 시나리오. 네. 네.
예, 좌파 같으면 아 양정철과 손혜원이 뭐 호텔 뭐 이런 식으로 뭐 호텔 비공식 만남.
오. <laughs> 아, 네. 네, 이거는 저기입니다.
아니 이건 만약에 좌파라면 이런 가짜 뉴스를 만드는 거예요.
가짜뉴스가 아닙니다. 예. 가짜뉴스를 막 시나리오를 만드는 거죠. 그쵸?
그렇게 해서 막 던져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파생돼 가지고 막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거지.
<laughs> 말도 안 되는, 예. 막 만들어내고.
그리고 둘이 나중에 서로 좋아했는데 나중에 저 누구야 정윤회를 그렇게 막 들었다 놨다 막 했잖아요.
네. 아, 깨져서 이렇게 됐다. 이런 식으로. 그쵸.
가짜 뉴스로.
네, 네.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 우파는 그런 식으로 안 하잖아.
우파는 그런 아이디어가 없어요.
아 치사하게 안 해 우리는.
아니, 그렇게 놀아본 적이 없으셔가지고 그런 아이디어가 <laughs> 안 나옵니다.
안 해, 안 해. 근데 그렇게 만든다고 이 좌파들. 만약에 반대였으면 지금 상황에서 양정철과 손혜원을 가지고 별 스토리 다 만들어낼 거야.
그쵸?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예. 아, 깨져서 이렇게 복수다. 이런 식만.
근데 우린 그렇게 안 한다.
그럼요.
치사하게.
그렇게 안 하지만 어쨌든 그런 각도가 조금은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전 결국은 전해철 얘기를 하는데 전해철 라인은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예, 이거.
허상이에요.
음.
이들은. 그런데도 이제 문재인이 그만큼 믿을 사람이 공식적으로 믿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네, 그쵸.
마지막 설거지 팀으로는 전해철만한 사람 없지.
네, 설거지하러 이제 왔는데 박범계 그 멤버 중 하나인 박범계가 이제 여러 가지 <laughs> 밝혀지고 있는데 13세 때 강남 아파트 세대주로 자기 아들을 또 등록을 했고요.
예. 아,
네, 박범계 뭐 이장 전입은 아니다. 13세요. 제가 지금 저희 둘째 딸이 13세인데요.
음,
참, 이 아이를 세대주로 한다는 건요.
세대주의 세대주. 예,
정말 이 은닉 재산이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음,
이거 하나가 아닙니다. 그냥 이거 여기서 벌써 냄새가 풍긴 거예요. 초등학교 졸업을 앞둔 애를 놀 때는요.
예,
다른 친인척도 못 믿는 거예요. 박범계는 여기까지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러면서 아이들로 이렇게까지 했던 자가 그 다음 보시면 역시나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거 하나 보고 가면요.
음, 어,
부들부들 박범계로 아주 지금 유명해졌어요.
예, 불끈불끈.
이 박범계, 네, 불끈불끈 난리 났습니다.
예, 예,
이 박범계가 그 고등학교, 남자 고등학교 같은데요. 충남고에 가서 강의를 하는 걸 저는 이거 다 들어봤어요. 저도 성교육 강사를 했었거든요.
예, 어,
근데 이거는요, 정말 사심이 가득한 이 정말 뭐냐면 여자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음,
남고의 여자 선생님들이 사실은 있어요.
음,
그러면 이 박범계는 이제 사실은 많은 이제 김소연 변호사도 그러고 박범계를 아는 사람들이 평가를 한 걸 종합을 해보면 키가 상당히 작습니다.
음,
그리고 좀 그런 열등감이 있대요. 더 남성적으로 보이고 싶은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더 센 척을 하는 거죠.
음,
원래 진짜 선수들은요, 야, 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음, 음,
뭐 어때? 이런 얘기 안 해요.
음.
아시잖아요. <laughs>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었나? 없어.
없었겠죠. 예, 그러니까 이 다 권력을 잡은 후에 뭔가 계속 이런 표현들을 하는데 저도 이걸 다 들어보면서 너무 놀란 건 일단은 매춘에 대해서 뭐라고 해요?
아, 어,
매춘은 그 마이크 샌델의 정의를 말하면서 여기 대전에도 매춘업소가 있을까 없을까 애들한테 고등학교 애들한테 얘기를 해요.
음,
이 강의 시간에.
음, 어,
그러니까 너무 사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서 애들이 뭐 웅성웅성 거리니까 많아.
어, 어,
그러면서 야 근데 그런 매춘이나 공창 제도가 정의야. 뭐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음,
그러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 자기의 성적 정체성이나 성적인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고등학교 강의에서 국회의원이란 배지를 갖고 달고 가서 해요.
음, 어, 에,
그러면서 첫 마디부터 너네 뭐 밤마다 뭐 아침마다 불끈불끈하고 밤마다 부르르 하지 이런 너무 저급한, 그러니까 어떤 그래 너네가 지금 에너지가 넘치는 나이야 그런 표현도 있고, 그리고 이게 자기가 국회의원으로서 갔는데도 이 난리니까 이 사람이 참 여러 가지가 너무 황당한 특강을 이제 기사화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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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서 결국은 너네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성적인 욕망이 그렇게 큰데 그렇게 상대에게 사랑받을 수 없을 때 해결 방법은 바로 뭐냐면 매춘이야 이런 얘기를 해요.
고등학생한테.
고등학생들에게. 이게 이사 아니 그 자기가 그쵸?
성인들한테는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그걸 찬반이 있으니까.
네, 아니 선생으로 그 하루 일일 특강으로 가가지고 그것이 이제 영상으로 남을 줄은 몰랐겠죠.
근데 고등학생한테. 음, 음,
근데 저도 너무 충격적이어서 제가 이걸 과연 내가 들은 것이 맞나 해서 다시 몇 번을 돌려봅니다.
음.
근데 너무나 충격적이고 이런 사람이 그래요. 이러든지 저러든지 이제 요번 몰랐으니까 국민들이 국회의원 되고 끝나면 그냥 마는 거예요. 근데 법무부 장관 이런 자가 법무부 장관을 간다는 겁니다.
야, 그러게.
네.
아, 자, 그다음 기사 보면요.
기가 막힌데요. 그 다음 기사 보여주시면요. 아까 재산 얘기했는데 땅만이 아니다.
아, 막 나오더라고 또.
네, 그렇죠. 땅만이겠습니까? 이제 막 나오겠죠. 박범계 아파트, 콘도, 재산, 어디서 그렇게 돈들을 받으셨어요?
콘도 나오고, 씨. 재산 신고 누락이 됐고요.
어머, 돈이 이렇게 많아.
예.
그래서 재산 신고 누락에 대한 것도 나오고요. 이제 박범계는 그 다음에 이제 검찰이 고시생 폭행.
그 다음에는요, 이것도 폭행. 예.
제가 이게 고시 이거 시민운동 하던 친구들 알아요.
예.
얘네들 진짜 고시만 준비를 오래 하다가 장가도 못 가고 지금 매일 밤마다 웁니다.
예. 음.
어떤 친구는 기도원으로 들어간 애도 있어요.
음.
그리고 그 로스쿨, 결국은 다 로스쿨 제도로 바꿨기 때문에 로스쿨 폐지, 사법고시 부활을 외치던 이런 고등학생, 저기 대학생들이 대학교 졸업한 친구들이죠.
음.
그 친구들을 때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니까.
그래놓고 그거 아니라고 그리고 발뺌했는데 이거 조사 들어가야 돼요.
그럼.
이런 사람이 <laughs> 전해철 라인 타고 뭐 항의는 아직 제가 아는 게 없어요.
그래.
그러나 이렇게 권력을 네,
이제 부엉이 거기 멤버들인데, 이제 박범계도 부엉이 멤버고요.
네, 네,
전해철도 그렇고요. 다 부엉이 멤버들이 막판에 이제 막판에 이 팀은 이제 뭡니까, 이제 설거지용으로 목숨을 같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전해철은 삼철이고 박범계는 이제 거기 부엉이 멤버인데 법무부 장관에 앉히는 건 법적인 앞으로 분쟁이 많을 거라 이거예요. 거기서 이제 확실히 추미애를 이어서 윤석열과 맞짱 뜨면서 자기들을 지켜줘야 돼.
네, 네,
아니면 자기 다 죽는 거야.
끝까지.
거기서 이제 박범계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앉혀놨고 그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자, 결과 보시죠.
네, 네.
이제 끝났습니다.
결국은 보이지 않는 뒤에 겉으로는 전해철인데 아까 저기 양정철 손혜원 뒤에 권력의 의자에 앉지 못한, 왜냐면 양정철이 그렇게 청와대를 가고 싶어 했대요.
예. 양정철, 예. 권력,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싸움도 있는 거고요.
네, 네, 그 싸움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3위 갑니다.
네.